Encounter.
어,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백성을 지키는 왕으로서 당신의 앞에 서겠습니다.
아, 옷 진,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죠.
좀 섹시한가? 짜증나게 하네.
콜렉티브. 고아노니
전속 전진. 이지스 캐논 발사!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콜렉티브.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좀 섹시한가?
아야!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알겠어. 이동할게. 알겠어. 이동할게.
여기가 새로운 파티장이야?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적기 발견. 공격합니다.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목표 전방.
좀 섹시한가?
일제 사격.
별거 아니네. 후딱 끝냅시다.
무거워.
걱정하지 마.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콜렉티브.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난 나를 위해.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잠시 타임. 잠시 타임.
콜렉티브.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좀 섹시한가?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당신의 발
방해꾼이 왔네.
알겠어. 이동할게.
열두 시가 되기 전에 빠르게 정리할게.
나 오늘 어, 나 오늘 어때?
고아노니.
목표 전방.
좀 섹시한가?
일제 사격.
지루하다 지루해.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Collective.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곧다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곧다 끝냅시다. Collective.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좀 섹시한가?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아름답게 가보자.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알겠어. 이동할게.
아름답게 가보자.
어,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알겠어. 이동할게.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Encounter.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전과를 올리지 않으면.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좀 섹시한가? 곧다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Collective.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Collective.
고아노니.
전속 전진! 이지스 캐논 발사!
제가 앞장설 모두 공격하세요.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아름답게
교전 개시.
어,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백성을 지키는 왕으로서 당신의 앞에 서겠습니다.
아, 옷 진짜 고...
콜렉티브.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곧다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고아노니
나 오늘 어, 나 오늘 어때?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좀 섹시한가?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알겠어.
여기가 새로운 파티장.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지켜보세요. 당신의 왕이 승리하는 모습을.
잠시 타임.
콜렉티브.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곧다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나 오늘 어때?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좀 섹시한가?
별거 아니네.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이런 거지.
곧다 끝냅시다. 콜렉티브. 고아노니
반짝여라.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리로드.
곧다 끝냅시다. 콜렉티브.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좀 섹시한가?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아름답게 가보자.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방해꾼이 왔네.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댄스 파트너들이 너무 많은데? 아, 나 오늘 어, 나 오늘 어때?
고아노니.
전 포문 개방.
좀 섹시한가?
일제 사격!
지루하다 지루해. 잠시 타임! 후딱 끝냅시다! Collective 꿰뚫어!
고아노니. 크라운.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목표 전방.
일제 사격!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이거 기른 거.
아, Collective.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좀 섹시한가?
어때, 왕자님? 지금의 난 아름다워?
목표 지점으로
교전 개시.
아름답게 가보자. 아름답지 못한 게 너무 많네.
잠시 타임! Collective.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후딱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목표 전방.
좀 섹시한가?
일제 사격.
안심이 왕.
잠시 타임! Collective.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알겠어. 이동할게.
어! 치마가 자꾸
위험하니 물러서세요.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목표 지점으로.
여기가 새로.
알겠어. 이동할게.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어! 치마가 자꾸 발에.
당신의 바람.
방해꾼이 왔네.
알겠어. 이동할게.
위험하니 물러서세요.
어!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댄스 파트너들이 너무 많은데? 후딱 끝냅시다. 콜렉티브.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유리구두를 벗고 가.
잠시 타임. 아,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좀 섹시한가? 잠시 타임. 콜렉티브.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후딱 끝냅시다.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
방해꾼이 왔네.
어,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살다 살다 드레스를 입고 싸워보네. 콜렉티브.
고아노니
반짝여라.
목표 전방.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일제 사격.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후딱 끝냅시다. 후딱 끝냅시다. 나 오늘 어, 나 오늘 어때?
고아노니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좀 섹시한가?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목표 지
위험하니 물러서세요.
아름답게 가보자.
와인 한 잔 마시고 시작해볼까? 후딱 끝냅시다. 콜렉티브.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당신의 언제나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좀 섹시한가? 잠시 타임. 콜렉티브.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콜렉티브.
나 오늘 어때? 좀 섹시한가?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알,
위험하니 물러서세요.
어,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무도회를 방해하는 건 용서하지 않아.
잠시 타임. 콜렉티브. 꿰뚫어라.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모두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좀 섹시한가?
곧다 콜렉티브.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콜렉티브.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좀 섹시한가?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
위험하니 물러서세요.
알겠어. 이동할게.
무도회를 방해하는 건 용서하지 않아.
콜렉티브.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당신의 안전을 지켜줄게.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아, 곧다 끝냅시다.
나 오늘 어,
고아노니
나 오늘 어때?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좀 섹시한가?
곧다 끝냅시다. 콜렉티브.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목표 선방. 일제 사격. 잠시 타임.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아름답게 가보자.
교전 개시.
Encounter래요.
불편하군.
숨었다.
이거가 꽤 길어지겠구나.
콜렉티브. 고아노니.
다 같이 완도른 재밌게 신나게 준비하고 다시
목표 전방. 일제 사격.
다시 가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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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콜렉티브. 끝. 고아노니. 크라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콜렉티브. 고아노니.
전속 전진. 이지스 캐논 발사!
목표 전방. 일제 사격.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리로드, 커버 부탁해.
콜렉티브. 고아노니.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좋아, 계속하자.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상태를 모르겠어.
좋아.
콜렉티브. 고아노니.
전속 전진. 이지스 캐논 발사!
일격이 되겠네.
리로드, 커버 부탁해. 좋아, 계속하자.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리로드, 커버 부탁해.
콜렉티브. 고아노니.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일격이 되겠네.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리로드, 커버 부탁해.
아무렇지. 콜렉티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콜렉티브 고아노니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일격이 되겠네. 꿈이 길어지겠. 다시 보겠네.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뭐야? 나 이러고 가?
왕자님이 원한다면 기꺼이.